백삼십 배 정도가 오른 거는 맞아요. 이런 대세 상승의 징조들은 보이지 않는다. 양극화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안녕하세요. 개천고 노선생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노쌤, 지금 수도권 청약 경쟁률이 백삼십 배나 뛰었다고 해요.
<laughs> 네.
아, 이게 진짜 맞는 걸까요?
네, 언론에서 자극적으로 기사를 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왜냐면 올해 일월만 해도 최악이었잖아요. 그때 청약 경쟁률이 수도권이 영 점 이팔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금 훈훈해졌죠. 여름 기운에 훈훈해진 게 삼십육 대 일. 이 정도면 삼십육 나누기 영 점 이팔이니 백삼십 배 정도가 오른 거는 맞아요. 하지만 최악의 그 수치를 드리고 지금 나아진 일부 세대 때문에 삼십육 대 일을 나눈 거는 걸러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현장도 이 정도까지 핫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언론의 자극적인 기사에 혼동해서는 안 된다. 팩트체크를 해야 된다. 이게 저의 답변입니다.
지금 일 년도 안 돼서 회복이 좀 가파르게 좀 됐잖아요.
음.
어떤 지역은 뭐 한 구십 퍼센트까지 최고점 대비해서 회복됐다 그러고, 다른 곳들도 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또 최고점을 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이것도 맞을까요?
네. <laughs> 이거 뭐 제가 맞추면 여기 카메라 앞에 없겠죠. 자, 근데 확률상 얘기를 드리면은 지금 완연한 상승 또는 대세 상승장에 다시 들어간다고 속단하기에는 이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근거는 뭐냐? 자, 일단은 지금 매물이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은 저처럼 못 팔았던 사람들 또는 우리 지킴 피디님처럼 갈아타고자 하는 분들이 내놓고 있는 거야. 왜냐? 올해 초만 해도 안 팔렸거든. 안 팔리다가 지금 이제 물이 좀 들어온 것 같은 거야. 바닥은 찍고 상승 전환을 한 건 맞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갈아타려고 하거나 빨리 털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은 거지, 뭐 갑자기 예, 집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서 뭐 뛰어든다 또는 뭐 급매 정도는 다 해소가 된 건 맞지만 아직까지도 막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부른다거나 계약 파기가 나거나 이런 대세 상승의 징조들은 보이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너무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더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언론에서도 지금 강남이라든지 재건축, 신축, 일부 핵심 지역들의 가격 변동 때문에 전국이 그렇게 된 것처럼 아닌가 약간 호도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지역마다 온도차가 너무 커요. 아직까지 경기 북부라든지 지방 같은 경우는 상승 전환이 됐다고 하지만 피부로 와닿기에는 시간이 더 걸릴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언론에서는 계속 이제 상승장 탔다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현장 분위기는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음. 네, 저도 지금 갈아타기를 하나 하고 싶어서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실제 부동산들과도 많이 연락을 하는데 확연히 좋아진 거는 사실이다. 작년 말 올해 초만 해도 정말 거래가 없어서 손가락 빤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힘들었어요. 하지만 오월을 기점으로 확연히 거래량은 늘었고 실제 거래가 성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대세 상승 또는 이 년 전에 정말 묻지마 투자가 나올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현장도 지역마다 분위기가 다르다. 하지만 최악은 지난 것 같다는 게 현장의 분위기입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좀 많이 궁금한 부분인데 어, 지금 분양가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아하.
이제 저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인데 뭐 십억이 이제는 기본인 것 같아요. 수도권은. 경기권에서도 이제 뭐 정말 팔억 막 구억 이렇게 줘야 되니까 사실 이제 영끌로도 힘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가 진짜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노쌤 의견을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자, 일단 좀 정리를 하면 수도권에 지금 백삼십 배 정도 뛰었다는 그 청약 경쟁률이 너무 과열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양극화도 될 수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 젊은 친구들 지금 실제 청약을 하시는 분들이 똑똑해진 거 맞는 것 같아요. 자, 왜냐면 지금 실제 분양가, 분양가는 뭐로 되냐요? 땅값 플러스 건축비, 그리고 금융비용, 홍보비용 이런 게 들어가는데 모든 게 다 올랐어요, 정말. 공사비가 너무 올라서 공사 중단되는 데가 있고 건설사들이 부도가 나는 데가 생길 정도로 공사비가 폭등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다행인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대출 규제라든지 디에스알 이런 걸 봤을 때 감당이 가능한 사람들이 청약을 넣고 있다는 거예요. 뭐 지금 예전처럼 내가 청약을 넣어가지고 일확천금을 늘리거나 이게 투자라고 생각해서 들어가는 사람들보다는 실제 집이 필요해서 청약을 넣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청약은 후분양이 아니라 선분양이 대부분이잖아요. 이 년 반, 삼 년 후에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년, 삼 년을 봤을 때 지금 입주 물량이라든지 인허가를 봤을 때는 그때 가격은 아마도 지금 분양받는 것보다는 더 높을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양 입지 그리고 분양가를 잘 판단을 해서 들어간다고 하면 저는 청약 분양을 받는 거는 찬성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지난 정권과 달라요. 시장에 조금 더 자유를 맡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있는 지역들도 있지만 대부분 규제가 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옥석을 가려야 돼요. 지금 분위기에 휩쓸려서 오히려 신축을 사는 게 더 나은 단지들이 보인다니까요, 지금. 그런데 마냥 그냥 신축이라고 들어갔다가는 이, 삼 년 후에 입주할 때 그렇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오히려 옆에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 이제 분양가와 입지를 다 판단을 하고 그리고 본인의 대출 상황 그리고 소득 상황을 다 따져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양극화 얘기하셨는데 양극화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이거를 받아들여야 돼. 하지만 청약이라는 거는 내가 보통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만 계약금을 넣고 분납을 하잖아요. 이게 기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삼 년 후에 가격을 생각을 하면 지금 여전히 청약시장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내가 청약을 보기보다는 내가 총 금액을 감당할 수 없다고 하면 준신축 또는 구축을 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왜냐? 누구나 다 지금 재건축, 신축만 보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서울 신축이 아닌 준신축 또는 경기도 괜찮은 입지의 구축들도 충분히 가격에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걔네들 대비 너무 많이 버려져 있다. 이런 아파트들은 준신축이나 구축을 보더라도 이, 삼 년 후를 본다고 하면 충분히 괜찮아요. 그래서 내 상황과 그리고 중장기적인 이 플랜을 세웠을 때 자금줄이 된다고 하면 지금 내가 구축, 준신축을 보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수도권 청약 경쟁률 백삼십 배 폭증에 대한 기사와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렸습니다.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주택자, 일주택자, 다주택자 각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내 집 마련과 투자의 길잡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개천고 하고 여러분들 빠잉! 저 필리핀 한 달 반 살기 하고 왔거든요. <laughs>